앞으로 이제 은광이가 여러분들과 함께할 라이브 방송. 슈! 자, 과연 뭐가 나올지 여러분들께 좀 저녁 신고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좀 아, 계실 것 같아서 이거 뭔지 아세요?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Hut, code, hut, code.
네, 많이 해서 제가 드디어 아 제가 이제 롤을 팔 년 했거든요. 제가 팔 년 동안 롤을 하면서 목표로 했던 그 계급이 있어요. 다이아몬드. 네. 군대에서 드디어 다이아를 찍게 됐습니다. 아, 네, 참 <clears throat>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는 정말 치킨 식겠다. 자, 일단 먹고 해요. 어, 이제 지금 댓글에 한 팔십 퍼센트 지분이 먹고 하라고. 맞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이, 어, 치느님을 앞에 두고 먹고 하기 전에 일단은 아, 다음 코너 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뜨, 아, 뜨. 아, 어, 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제 커팅식을 지금 앞에 모니터 보이고 계시죠? 저랑 하나가 어, 됐다고 생각하시고, 자, 손 모으세요. 네, 손 모아야 돼요. 다 같이. 제작진 식구들도 같이 손을 모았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같이 썰고 있죠? 아, 커팅하고 있죠? 네. 여러분들 지루할 수가 있으니까 치킨 어, 구경 좀 하고 계시고 계세요. 치킨 클로즈업 가능할까요? 네.
차가운 계절은 지나고 봄이 또 찾아왔죠.
서새로이, 예. 그 드라마가 나오기 전에, 예? 그 박새로이 머리를 제가 진짜 하려고 했어요. 약간 좀 지저분하게 먹나? 지저분하게 먹냐고 했는데 아니, 괜찮대. 섹시하대. 아, 섹시한 건 뭐야? <laughs> 그건 아니, 아니지 않을까? 아, 섹시해요? 또 이 년 만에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형 하고 싶은 말 다 해. 막 이래가지고 우리 팬분들이랑 오붓하게 나눠. 그런 느낌으로 네, 여러분들과 이제 둘만의 시간? 음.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사실 오늘 여러분들 오늘 이 라이브 시간의 주된 주제가 주된 주제가 아니죠. 주된 주제는 중복된 얘기죠. 이 라이브의 주제가 <laughs> 아니면 주된 얘기가, 그죠? 네, 아, 나 똑똑해졌어 좀. 스마트 시대잖아요.
이 뭔 개!
잠시만요. 이 토끼발에 꼈어. <laughs>
아, 안 돼!
Love them pain, love them pain, yeah, lesson from my mistake. 어, 야! 야! 몸이 기억하네. 머리가 기억 안 해도 내 몸이 기억해. Love them pain, love them pain, yeah, lesson from my mistake. 우린 실패로부터 성장해, 성장. 군대를 다시 갈 수 있다면 다시 갈, 갈 건가요?
일단 그거 해야겠네. 파리애교. 아까 또 해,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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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거 이렇게 써야 되잖아, 그럼. 아, 똑똑해졌어, 좀. 스마트 시대잖아요. 노래? 커버? 앞으로 이제 은광이가 여러분들과 함께할 라이브 방송. 슈! 자, 과연 뭐가 나올지. 자!